BIM 그리고 Revit. 많이들 들어보셨죠? 이걸 보고 어? 둘 다 그냥 3D 설계 프로그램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. 사실은 이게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. 오늘 제가 그 차이점 아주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BIM과 Revit, 도대체 진짜 뭐가 다른 걸까요? 특히 설계나 건설 쪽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둘의 관계가 늘 헷갈리셨을 거예요. 근데 걱정 마세요. 오늘 이 시간 끝나고 나면 아, 그게 그거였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시게 될 겁니다. 자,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핵심은 이거예요. BIM과 Revit의 관계는요, 마치 레시피랑 프라이팬 같아요. BIM은 어떻게 건물을 정보 중심으로 멋지게 만들까 하는 그 아이디어, 그 방법론, 바로 레시피인 거고요. Revit은 그 레시피를 보고 실제로 요리를 하는 도구, 그러니까 프라이팬인 거죠. 어때요? 확 와닿지 않으세요?
좋아요. 그럼 BIM에 대해서 조금만 더 파고 들어가 볼게요. BIM이 단순히 그냥 3D 모델링 해서 예쁘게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. 이건 그냥 그림이 아니거든요. 건물의 모든 데이터를 싹 다 담고 있는 말 그대로 건물의 디지털 트윈, 그러니까 디지털 쌍둥이를 만드는 그 과정 전체를 BIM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? 바로 정보예요, 정보.
자, 예를 들어볼게요. 지금 보시는 이 덕트 있잖아요. 이게 그냥 3D 그래픽 덩어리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 친구는요, 자기가 어떤 사이즈인지, 길이는 얼마인지, 몇 층에 설치되어야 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스스로 다 알고 있어요. 똑똑하죠? 바로 이게 정보가 담긴 모델링, BIM의 핵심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BIM이라는 큰 개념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. 그럼 이제 그 그림을 그리는 도구, 바로 Revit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속을 들여다보죠. Revit 프로젝트가 어떤 부품들로 조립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?
Revit 프로젝트는요, 딱 레고 조립 생각하시면 쉬워요. 제일 먼저 우리가 어떤 성을 만들지 그 설계도랑 규칙이 담겨 있는 밑판, 그걸 template이라고 부릅니다. 이 밑판을 딱 깔고요. 그 위에 이제 문, 창문, 가구 같은 레고 블럭 하나하나를 가져다 붙이겠죠? 이 개별 블럭들이 바로 family예요. 그리고 이 블럭들이 전부 모여서 하나의 멋진 성이 완성되면 그게 바로 최종 프로젝트 파일, 그러니까 .rvt 파일이 되는 거죠.
자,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Revit이 왜 그냥 2D 캐드랑은 차원이 다른지, 왜 그렇게 다들 대단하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딱 보여주는 아하 moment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집중해 주세요.
자, 화면을 보시면 이건 뭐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2D 평면도죠. 다들 이런 도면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. 아주 편안하죠. 그런데 Revit에서는요, tile view라는 기능을 쓰면 짜잔! 이렇게 2D 평면도랑 3D 모델을 한 화면에 나란히 놓고 볼 수가 있어요. 오, 벌써부터 뭔가 좀 다르죠?
자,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제가 만약에 왼쪽 2D 평면도에서 저기 있는 객체 하나를 딱 선택하면 과연 오른쪽 3D 화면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
바로 이거예요. 보세요. 2D에서 선택했더니 3D에서도 똑같은 게 바로 선택되죠? 당연히 반대로 해도 똑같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이 두 개가 그냥 따로따로 그려진 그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사실은 하나의 데이터 덩어리를 하나는 위에서 내려다보는 창문으로, 다른 하나는 입체로 돌려보는 창문으로 보고 있을 뿐인 거죠. 모든 게 실시간으로 완벽하게 연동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캐드 같은 기존 방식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결정적인 차이점이에요.
와, 정말 강력하죠? 그럼 이렇게 정보가 꽉 찬 모델을 우리가 어떻게 내 입맛에 맞게 요리할 수 있을까요? 이제부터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딱 골라서 보는 이 view를 제어하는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첫 번째는 상세 수준 조절 기능입니다. 이건 뭐랄까, 지도 앱에서 확대 축소하는 거랑 비슷해요. 건물의 큰 그림만 보고 싶을 땐 낮음으로 해서 간단하게 보고요. 반대로 벽 안에 뭐가 들었나 아주 자세히 보고 싶을 땐 높음으로 설정하면 되는 거죠. 내가 필요한 만큼만 정보의 디테일을 조절하는 거예요.
다음은 비주얼 스타일인데요. 이건 모델의 옷을 갈아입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도면처럼 흑백선으로 깔끔하게 보고 싶으면 은선 스타일로, 또 알록달록 색깔을 입혀서 뭐가 뭔지 한눈에 알아보고 싶으면 음영 처리 스타일로 바꾸면 됩니다. 클릭 한 번이면 싹 바뀌어요. 하지만 이 모든 걸 뛰어넘는 끝판왕 기능이 있습니다. 바로 가시성 그래픽 메뉴, 단축키는 VV인데요. Revit 쓰시는 분들은 이 VV는 그냥 외우셔야 합니다. 정말 중요해요.
이 VV 메뉴를 제대로 쓰려면 카테고리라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. 어려운 거 아니고요. 그냥 비슷한 애들끼리 묶어놓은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위생기구라는 카테고리 안에는 변기, 세면대, 욕조 이런 애들이 다 들어있는 거죠.
이 VV 메뉴가 하는 역할은 딱 포토샵에 레이어 껐다 켰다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예를 들어서 위생기구 카테고리 옆에 체크 표시를 딱 꺼버리면 모델 안에 있던 모든 변기랑 세면대가 순식간에 싹 사라집니다. 와! 물론 진짜로 지워진 건 아니고요. 그냥 이 화면에서만 안 보이게 투명 망토를 씌운 거예요. 반대로 모든 가구 색깔을 한 번에 파란색으로 바꿔버리는 것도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정보만 딱 골라서 볼 수 있는 완벽한 컨트롤이 가능해지는 거죠.
자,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. 머릿속이 복잡하실 수도 있으니 지금까지 나온 내용 중에 핵심만 딱딱 짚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BIM은 개념이고 Revit은 그걸 구현하는 도구다. 둘째, Revit이 진짜 대단한 이유는 2D랑 3D가 사실은 하나의 데이터를 보여주는 그냥 다른 창문일 뿐이라는 것. 실시간으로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.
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VV 같은 강력한 기능으로 이 복잡한 모델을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마음껏 주무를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. 생각해보세요. 모든 평면도, 단면도, 3D view가 전부 단 하나의 모델에서 나온다. 이 사실이 단순히 그냥 작업이 편해지는 걸 넘어서서 설계자, 엔지니어, 시공사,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일하는 방식 자체를 얼마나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